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주요 코인들의 시그널을 보내드리는 한수연입니다. 자, 우리 이뮤터블엑스가 드디어 여러분들 보시면은 엄청난 하락 속에서 거래량이 잠기다가 이 바닥 구간에서 역대급 거래량을 터뜨려냈어요. 그러면서 어떻게 했죠? 22평 딱 뚫어냈고 52평과의 골든크로스. 게다가 지금 오늘은 약간은 빠지는 모습은 맞지만 62평에 정확하게 지지를 받아내고 있는 순간이에요. 그리고 단기 이평이 지금 62평을 뚫어내려고 이제 딱 고개를 치켜들고 있는 모습이죠. 자, 여기서 충분히 상방으로 갈 가능성이 저는 상당히 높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영상에서는 이제 첫 번째로 이뮤터블엑스가 이제 상승이 나와줄 수가 있는 이유를 전체적인 시장 상황이랑 이제 맞물려서 설명을 좀 드릴 거고요. 두 번째로는 자, 어디까지 상승이 나와준지 알아야지 우리가 대응할 거 아니에요. 만약 물려있다 하신 분들도 저는 지금 같은 구간에서 평단가 낮춰놓고 자, 상승이 나와줄 때 그때 정리를 하시면은 손실을 최소화하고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 타점 같은 부분들 자세하게 말씀드릴 거고, 또 세 번째로는 자, 이뮤터블엑스로 우리가 단기간에 수익 보는 게 조금은 어려울 수가 있어서 제가 단타 종목을 이제 한 가지씩 추천드리는 시간까지 가져보도록 할 거니까 아직까지 좋아요 구독 누르지 않으셨다 하시는 분들은요, 여기 좋아요 버튼 보이시죠? 한번 눌러주시고 또 구독 버튼도 한 번씩 눌러주시고, 자, 그리고 우리 이뮤터블엑스를 폭등 기원하자라는 의미에서 댓글에다 폭등이라고까지 남겨주시면 제가 정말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먼저 비트코인에 대한 흐름부터 조금 살펴보고 갈게요. 최근에 굉장히 좋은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여기 이제 이 저항대를 딱 뚫어냈고 지금 22평이랑 맞물리는 구간까지 정확하게 뚫어냈어요. 이 구간 사실 뚫어내기가 조금 어려운 구간이에요. 자, 근데 뚫어내면서 52평과의 골든크로스까지 나와줬고 중기 이평 뚫어냈고, 자, 물론 장기 이평까지 아직 뚫어낸 모습은 아니지만 충분히 뚫어내는 모습이 나와줄 거라고 판단을 해요. 자, 그럼 여러분들 지금 같을 때 여러분들이 뭐 해야 돼요? 재미를 좀 봐야죠. 여러분들 지금 갖고 있는 종목을 버리라는 게 아니라 우리가 5대5 투자를 해보자는 거예요. 반은 중장기로 이제 좀 안정성도 챙기고 반은 단타적으로 당장의 수익도 좀 챙겨보자. 요거죠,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이 텔레그램방 안에서 여러분들한테 매일 아침마다 또 단타코인까지 한 가지씩 추천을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텔레그램방 입장 방법만 빠르게 설명을 드릴게요. 위에 번호 010-8330-7797 번호로 소통이라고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텔레그램방 초대 링크 공유를 좀 드릴 거고요. 자, 그래서 오늘 추천드렸던 아더코인 보시면은 121원에 추천드렸고요. 매도가 10% 이상 자유매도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가 보내드린 시간을 좀 볼게요. 오전 8시 58분이죠. 자, 오전 8시 58분에 우리 아더코인 121원에서 얼만큼의 상승률이 나와줬는지 그거부터 좀 볼게요. 자, 무려 55분 만에 24%라는 상승률이 나와줬어요. 근데 여기서 저는 웬만하면은 단기 종목은 10%씩만 수익을 보자 라고 설명을 드려요. 제가 이렇게 아침에 공유해드린 애들은 일시적으로 급등하는 애들이기 때문에 이 변동성이 상당히 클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또 안전한 종목들, 좀 중장기 종목들은 이렇게 문자로서 좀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보시면은 코인명, 그리고 매수가, 목표 수익률, 그리고 이제 이유들까지 이런 식으로 좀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단기 종목은 이제 당일 매수 당일 매도 하자. 중장기 종목 문자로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 위에 번호로 이제 종목이라고 보내주시면 돼요. 여러분들 종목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고, 자, 그리고 여러분들 이거 10%도 굉장히 우스워 보일 수 있겠지만 이거 한 달이면 원금의 3배 이상 되는 거예요. 자, 예를 들면은 내가 1,000만 원으로 코인을 시작을 해요. 하루에 10%면 여러분들 얼마예요? 100만 원이죠. 한 달 기준이 30일이잖아요. 그럼 한 달이면 무려 3천만 원의 수익을 여러분들이 갖고 갈 수 있다라는 거죠. 제가 하루만 공유를 해드리는 게 아니라 매일매일, 자, 보실게요. 어제 같은 경우 이뮤터블엑스로, 그리고 엊그제 같은 경우는 하이파이로 이렇게 매일매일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항상 단기 종목은 당일 매수 당일 매도를 원칙으로 하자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또 방법도 상당히 간단합니다. 제가 단타 대기 신호 2번 보내드리고 여러분들한테 코인을 추천드리면 여러분들이 이 매수가에 매수를 걸어 두시는 거예요. 그럼 체결이 되겠죠. 체결이 되자마자 10% 수익권에 매도 걸어놓고 여러분들 편하게 본업하시면 자동으로 수익이 나 있는 굉장히 간단한 방법입니다. 사실 시간 여유가 조금 되신다, 10% 그 이상 수익 보셔도 좋아요. 근데 우리 또 영상 보시는 분들, 구독자분들은 직장인분들이 대부분이시잖아요. 정말 바쁜 직장인분들도 딱 1분씩만 투자를 하시면 하루에 10%씩 매일매일 수익을 끌고 가실 수가 있다라는 거죠. 제가 이제 뭐 단타뿐만 아니라 전체적인 시장 상황이라던가 종목 분석까지 텔레그램방 안에서 같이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우선 미증시도 이제 어제에 이어서 오늘까지 상승 마감을 했죠. 다우지수가 1%, 나스닥 2.5%, S&P 500이 1.67%. 자, 미국이 중국 관세 절반 이상 인하하는 방안을 검토 중이다. 요런 소식에 뉴욕 증시가 일제히 상승을 한 거예요. 특히 나스닥 지수가 급등하며 기술주 중심으로 강세를 보였고요. 경제적 긴장 완화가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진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리고 미증시뿐만 아니라 우리 코인 시장 지금 오르는 이유가 또 뭘까요? 이 폴 애킨스란 사람이 이제 SEC 위원장으로 취임이 됐습니다. 폴 애킨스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친암호화폐 의사예요. 그래서 이 폴 애킨스가 취임이 된다. 추후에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명확한 규제 프레임워크 마련. 자, 기존의 SEC 모호한 입장 대신 디지털 자산의 법적 분류 기준을 명확히 할 가능성이 높다. 예를 들어서 증권 대 이제 상품으로 구분을 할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또 ICO, STO, IEO 등 다양한 방식의 자금 조달이 제도권 내로 들어올 가능성이 증가한다. 그럼 비트코인 현물 ETF 추가 승인 가능성도 이제 높아지겠죠. 민간 중심의 자율규제 기구 허용 가능성도 이제 높아진다. 요거 여러분들. 그래서 단기적으로 중장기적으로 이 시장이 어떻게 변화가 될 거냐면은 이제 시장의 심리가 개선이 되겠죠. 규제 불확실성이 감소라면 투자자 신뢰가 상승을 하는 거고, 그럼 그만큼 기관 투자자 유입도 본격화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리플이나 솔라나, 폴카닷 등 법적 리스크가 해소가 되잖아요. 시가총액 상위 코인들이 이제 반등을 할 가능성이 높아진다라는 거고, 또 바이낸스나 코인베이스 등과 SEC 간 분쟁 완화 가능성이 이제 높아지는 거는 국내 신규 프로젝트 및 코인 상장 가능성이 또 높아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중장기적으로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등 주요 자산이 이제 강세를 볼 수가 있다. 규제가 명확성이 이제 높아진다라고 하면은 파생 상품 시장 확대 가능성이 높아진다. 자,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여러분들 이 규제 불확실성이 해소가 되면은 투자 심리가 회복이 되는 거고, 그거는 이제 가격 반등으로 이어지는 거고, 중장기적으로는 명확한 기준이 정립이 된다. 기관 투자가 확대되면은 생태계가 성장될 가능성이 높아진다 라는 거예요. 지금 그런 것들로 인해서 계속해서 우리 비트코인이 조금 반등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여러분들 코인 하신 분들은 정말 이런 것들을 조금 알고 가셔야 돼요. 그래야지 여러분들 이때 당시에 6% 급등 나왔는데 왜 급등 나온지도 모르고 여러분들 코인을 하면은 이거 급등 나온다 그냥 무작정 들어가면은 맞나요? 그게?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코인 하신 분들은 항상 이런 것들을 좀 알고 가셔야 되는데, 사실 여러분들이 직장 다니면서 이런 것들을 조금 알고 가는 게 좀 힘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이 텔레그램 방이 상당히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위에 번호 010-8330-7797 번호로 소통이라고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텔레그램 방 초대 링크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이뮤터블엑스 좀 살펴볼 건데요. 자, 우선 여러분들 이 바닥 구간에서 진짜 역대급 거래량 터뜨려냈죠. 자, 주봉상으로 볼까요? 주봉상으로 보시면은 이때 어때요, 여러분들? 하락 나오다가 역대급 거래량 터뜨려내고 나서 그 이후에 바로 엄청난 폭등하는 흐름이 딱 나와주기 시작했어요. 자, 어때요 지금 여러분들? 거래량 지속적으로 잠기다가 지금 역대급 거래량 터뜨려냈죠. 여기서 이제 바로 가면 좋겠지만 이때랑 동일하게 간다라고 했을 때는 약간의 횡보하는 흐름은 조금 더 나아질 수가 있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역대급 거래량 다시 한번 터뜨려내면서 폭등하는 흐름이 나와줄 수가 있고요. 그래서 우리가 1차 저항대가 여기 있잖아요. 이 추세선. 지금 고점을 딱 연결하는 이 상단 추세선이 좀 1차 저항대다라고 보는 거고, 여기서 조금 저항받고 빠지면서 이제 횡보하는 흐름이 나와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거래량을 동반하는 순간이 나와줄 거예요. 그리고 딱 여기를 뚫어내는 순간 여러분들 그때 조금 매수를 진행을 해야 되고, 자, 지금도 사실 뭐 매수 진행을 하더라도 충분히 우리가 먹고 빠질 수 있어요. 그래서 일봉상, 4시간 봉상으로 좀 보겠습니다. 4시간 봉상으로 보시면은 요거를 조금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셔야 돼요. 자, 이때 저점 고점을 딱 피보나치로 연결을 시켰을 때 지금 어떻죠? 0.382 구간 1차 지지대 여기 이탈하니까 0.5 구간까지 빠졌다가 0.618 요 사이 구간까지 이제 빠졌다가 지지받고 바로 아래꼬리 말아 올렸죠. 이 0.5에서 0.618 요 사이 구간을 골드존이라고 부르는 구간이어서 0.382 1차 지지대를 이탈하면 우리가 0.5 그리고 0.618 구간까지 봐줄 필요가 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제가 고점을 다시 한번 이렇게 딱 올려볼게요. 지금 우선은 0.382 구간 이탈했어요. 그랬을 때 우리가 2차적으로 어디 봐야 된다? 0.5. 0.5 구간을 이탈한다라고 했을 때는 0.618이랑 0.5 요 사이 구간에서 지지받는 거 확인을 하잖아요. 그때 우리 매수 진행을 하는 거예요. 분할적으로 좀 매수를 진행을 하는 거고, 그리고 나서 이제 여기서 반등 나와준다라고 하더라도 0.382 여기서는 이제 840원대에서는 단기 조정은 나와줄 수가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단기 조정이 나와주면은 0.5 구간 790원대 지지를 받아낸다라고 했을 때는 0.382 구간을 뚫어낼 가능성이 상당히 커져요. 자, 그래서 정확한 타점 같은 경우는요, 제가 요것도 보여드릴게요. 4시간 봉상이 레인보우 지표로 좀 설명을 드릴 건데, 지금 보시는 이 지표 제가 매매할 때 실제로 자주 사용하는 지표고 몇 가지 조건만 부합하면 상당히 높은 확률로 타점을 잡아내는 지표예요. 우선 다이아몬드 표시 뜨고 줄 색깔이 초록색일 때가 이제 매수, 매도 같은 경우는 초록색 줄에서 빨간 줄, 이 빨간색과 화살표가 뜰 때가 이제 매도 타점이에요. 근데 여러분들 볼게요. 자, 매수 타점 정확하게 저점 구간에서 떴어요. 그리고 나서 노란색 선도 뚫어냈고 초록색 선이랑 골든 크로스까지 나와줬습니다. 역대급 거래량 터트려내면서 폭등하는 흐름이 딱 나와줬어요. 지금 물론 단기 하락 나와줘요. 하지만 여기 초록색 선은 그래도 좀 지지를 받쳐주고 있는 모습이고 아직 매도 타점이 뜨지 않았다 라는 거는요, 요거는 충분히 상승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좀 물려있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구간도 사실 나쁜 구간은 아니에요. 하지만 여기서 조금 더 빠진다 라고 했을 때 돌려나가면서 이 다이아몬드 표시가 다시 한번 뜰 거거든요. 그랬을 때 우리가 뭐다? 매수 진행을 해야 된다. 자, 그래서 제가 이 매수나 매도에 대한 타점 같은 경우는 이렇게 텔레그램방 안에서 실시간적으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이뮤터블엑스 뭐 물려있는 분들 혹은 관심 있다 그러면 이제 텔레그램방 필수적으로 들어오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이 위에 번호 010-8330-7797 번호로 소통이라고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텔레그램방 초대 링크 공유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